안녕하세요, 코인한수입니다. 요즘 위믹스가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위믹스 관련해서 내용들 정리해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자, 일전에 이 위믹스 홀더들과의 소통의 문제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소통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 간담회를 매분기 개최한다라고 합니다. 3월부터 시작을 하고요. AMA죠. 뭐든지 물어봐라 를 통해 질의응답을 실시한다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잃어버린 이 신뢰도와 투명성을 되찾아오기 위한 노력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장현국 대표는 지속적으로 급여를 통해 위믹스 추가 매수 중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발행량 줄인다라는 위믹스 가스비 투자 수익도 소각. 예전에 이제 문제가 되었던 게 발행량이었죠. 이 발행량 또한 소각을 통해 수축 토큰 경제를 만든다라고 해요. 이 디플레이션을 만들어 가면서 발행량은 줄이고 가격은 올릴 수 있도록 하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. 뭐 가스비나 투자 수익도 소각에 사용된다라고 하니까 분위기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분위기가 개선되다 보니까 닥사에 의한 상장 폐지가 되었는데 이 재상장 가능할까라는 내용들이 이제 다시 스물스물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. 전문가들은 모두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여러 뭐 교수들과 전문가들은 애초에 문제가 되었던 내용들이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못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. 이 닥사의 결정에 따르겠지만은 문제가 해결된다 라고 하면은 딴지를 걸만한 내용도 없어 보인다. 현재 흐름 잘 이어가서 국내 거래소 재상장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위믹스 차트 또한 현재 좋습니다. 상폐 가처분 기각이 되었던 가격 부분까지 지금 회복이 된 상태인데 이 가처분에서 잃었던 신뢰를 어느 정도 회복한 가격이라고 보고 이제는 그 다음 가격까지 노려볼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중요한 가격들 제가 선으로 그어놨는데 요거는 카카오톡방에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를 통해서 질문을 주세요. 자, 우선적으로 노리는 구간은 이 기각 전 가격인 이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가격으로부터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. 그리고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차트는 다음 가격, 다음 가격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유는 차트도 좋지만 다른 alt들은 현재 벌써 하락 divergence가 나왔죠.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으면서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서 하락 추세 전환을 하는데 이 위믹스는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드는 중이다. 그렇다면 우선적인 저항 라인인 여기, 그 다음 여기, 여기까지도 노려볼 만하고 닥사 상폐 결정 전 가격까지도 우리는 노려볼 수 있겠다. 다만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신뢰도 회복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 상장이 돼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그 전에 여기 매물대가 쌓아간 구간 있잖아요. 이 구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올라간다라고 하는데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필요하겠죠. 내일 27일에 이 팬토큰을 런칭한다라고 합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뭐 인플루언서들의 팬토큰을 구매할 수 있고 토큰의 가격은 자체적으로 시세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해요. 약간 칠리즈의 피파 토큰이랑 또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즘 열일하는 모습도 좀 기대해 볼만합니다. 위믹스 100개 게임 onboarding 눈앞이다. 자, 보시면은 위메이드는 해외 법인을 설립하는 등 블록체인 산업 권역 확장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최근 중동 및 북아프리카에 또 위믹스 메나를 설립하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랍에미레이트는 국내에서도 블루오션이다 라고 생각하는 시장입니다. 한국 콘텐츠 진흥원이 발표한 2022년 시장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은 중동 및 아프리카 게임 시장의 규모는 약 3조 정도의 규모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26년에는 약 5조 정도까지 성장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위믹스가 선점을 위해 진출한 이 시장은 블루오션입니다. 위메이드의 매출액이 늘고 위상이 늘어난다라면은 국내 거래소뿐만 아니라 이 해외 대형 거래소 또한 재상장을 노려볼 수 있고 그때 가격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일 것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인한수였습니다.